안녕하세요, 짬낚 박카스입니다. 오늘은 금강의 이포 일 배수통문이라고 하는 곳이고요. 배스가 나와줄지 기대를 가지고 갑니다. 지금 처음 보십니까? 여기 지금 배스가 있어요. 한 이십, 이십오 정도 되는 녀석. 아휴, 이 밑걸림 지옥이네. 일단 저 녀석부터 해결해보죠. 너 언제 거기 갔냐? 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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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laughs> 나이스. 짠! 이 눈으로 보이는 애들은 강준치 애들이 더 많아요. 강준치들이 더 많고요. 배스는 그 개들 사이에 이렇게 좀 있어요. 스피닝, 어, 제블린 삼 점 오 인치고요. 지그헤드는 삼십이분의 일 온스짜리입니다. 떨어지자마자 받아먹었어요. 제블린 삼 점 오 인치 지그헤드를 물고 나온, 우와, 저기 잔뜩 있어요. 둘, 넷, 여섯, 여덟. 우와, 쟤들은 카이잘로 한번 노려볼까요? 아무튼 지그헤드 폴링에 나온 금강 배스입니다. 자, 큰 놈들이 어디 또 있을 텐데.
또 갑니다. 또 갑니다. 또 갑니다. 또 갑니다. 또 갑니다. 나이스. 아싸. 어이. <laughs> 어이. 작은 녀석들이 계속 나오긴 합니다. 야, 안 돼. 털지 마. 제발. 자, 자, 또 제블린 삼 점 오 인치 지그 헤드를 물고 나온 금강 배스입니다. 자, 지그 헤드는 삼십이분의 일 온스 그대로인데, 어, 줌 Swamp Crawler로 바꿨습니다. 어, 이번에는 카이제를 가지고 한번 노려볼게요. 훨씬 잘 물어줄지, 큰 놈이 물어줄지 어쩔지 모르겠지만, 이번에도 만약에 저기에서 나오면 저기는 계속 저, 저, 저 있네요. 지금 멀리 던질 필요도 없이 여기 딱 여기 이렇게 이렇게 <laughs> 넣으면 나와요. 넣으면. 아, 좋습니다. 짠. <laughs> 자, 카이제를 물고 나온 이십일 센티미터 금강 배스입니다. 자, 갑니다. 가고 있어요. 어디로 가요? 가, 빨리. 어쩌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아이고! 야! 에라이. 제가 낚시할 때는 물이 찼을 때보다 빠졌을 때가 훨씬 더 조과면이 좋았습니다. 지금도 물이 빠진 상태거든요. 뭐 요 정도 내지는 요거보다 좀 더 빠져서 저기까지 갈 수 있으면 그 앞에. 오! 오! 오, 야, 너는 제대로 때렸다. 와. 오! 어디야? 흔들지 말고. 야, 웜은? 내 웜은? 음.
우와, 여기가 제일 크긴 한데, 짠! 지금 잡은 애들 길이는 거기서 거기네요. 거기서 거기고요. 빵이 얘가 조금 더 커요. 아까 배보다. 빵이 좀 더 큰 금강배스입니다. 자, 여기도 큰 애들이 나오는 곳이거든요. 사이즈 큰 녀석들이 많이 출몰하는 곳인데 오늘은 아니에요. 오늘은 아닌가 봐요. 아하이. 오오오오오오 갑니다. 나이스. 우와. 사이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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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니? 크니? 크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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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한 삼십은 돼? 야, 오야, 오야, nice, nice, nice. <laughs> 오, 이만한 녀석이 막 힘을 오늘 당차게 써줍니다. 올릴 수 있을까요? 우와. 아. 짠. 삼십, 삼십 한 오쯤 되지 않을까요? 재볼까요? 응, 삼십, 삼십, 일, 이, 삼. 삼십삼입니다. 아니, 삼십팔? 이게 삼십팔이라고? <laughs> 다시요. 얘는 이거 다시 재볼게요. 아, 다시 재볼게요. 일단은 얘 목에 걸렸어요. 목에 걸려가지고 저거는 요게 딱입니다. 디스고죠. 일단 웜을 좀 걷어내서 바늘 끝이 보이게 이렇게 한 다음에 라인하고 뒷수구조를 같이 잡는 거죠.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넣었다가 그대로 빼면 빠져요. 이렇게. 신기하죠? <laughs> 이렇게 빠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늘을 살려낼 수 있어요. 오, 너 사이즈가 좀 되는 녀석이었구나. 어쩐지 힘을 좀 쓴다 했다. 자, 일단 한 사십 정도는 안 되는 것 같고요. 입을 닫고 펴. 삼십, 삼십육 나옵니다. 삼십육. 네, 삼십육. 에. 자, 얘가 오늘 장원입니다. 더 큰 게 나올까요? 또 해, 또 해보면 좀 나올까요? 아, 일단 저거 괜찮네요. <laughs> 욕하고 있었는데 안 물린다고. 어디 갔니? 안 물린다고 욕하고 있었는데, 오, 지금 굉장했어요. 다미끼 고고웜. 음, 다미끼 고고웜입니다. 고고웜이고요. 하, 지그헤드는 삼십이분의 일 온스 카이젤로 던져놓고 바닥을 톡톡 긁으니까 이 녀석이 쭉 하고 가져가줬습니다. 자, 카이젤을 물고 나온 삼십육 센티미터 금강 배스입니다. 자, 뭐가 자꾸 뛰어. 자, 음, 손맛 보는데 카이젤만큼 좋은 게 또 없다고 봐요, 저는. 이게 괜찮아요. 쟤는 진짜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그리고 카이젤을 제가 무겁게도 써봤거든요. 뭐 사분의 일 뭐 이렇게도 써보고 그랬는데, 그렇게 쓰는 것보다 가볍게 쓰는 게 훨씬 나아요. 가볍게 쓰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 어휴, 핀싱은 안 돼 보여요.
짠. 얘도 목에다 걸렸네요. 아이, 조금 여유 줬더니 목이 아니고 입 턱에 걸렸니? 됐어? 빠졌어? 안 빠졌어? 목이야, 턱이야. 네, 턱이란다. <laughs> 입천장에 걸렸니? 가만히 있어야 꺼내주지? 짠! 에이, 튀었어요. 입천장에 붙었습니다. 입천장에. 이십사 나옵니다. 이십사. 이십사 센티미터짜리 배스입니다. 자, 계속 나와줍니다. 계속. 괜찮아요. 지금 여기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요렇게 해서 약간 턱이 있고요. 지금 제가 던진 저 앞쪽으로 해서 이렇게 턱이 앞으로 이렇게 깎여요. 그러니까 여기 원래 이렇게 판이 아마 여기쯤 어디까지 아마 이렇게 밋, 밋밋하게 이렇게 올 거예요. 밋밋하게 오다가 저기서부터 이렇게 투두두두둑 하고 떨어질 거예요. 어휴, 뭐 이렇게 와, 갖고 가. 나이스. 그만 털어, 그만, 그만. 야야야야야야야야, 웜 날라가, 웜 날라가, 웜 날라가. 짠. 얘도 아까 그거만 하겠어요. 이십사? 이십삼? 야, 입천장 안 빠지네요. 짠. 아이, 그만, 그만 털어. 그만 털어, 그만 털어, 그만 털어. 이십삼 센티미터 뺐습니다. 자, 네, 오늘은 금강에서 낚시를 진행해 보았습니다. 아, 카이젤로 두 마리의 배스를 낚을 수 있었고요. 삼십육? 네, 최고 삼십육 센티미터짜리 배스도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어, 금강에서 낚시를 하실 때는요, 수문 앞, 수문 옆, 수문 근처에서 하세요. 음, 좀 나는 모험을 해봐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뭐 가셔서 하시는 건데, 수문 앞, 수문 옆, 수문 근처에서 낚시를 하시는 게 조과면에서는 조금이라도 더 도움이 됩니다. 대신에 이제 사이즈에 대한 건 장담은 못 드려요. 아까 봤지만 이십삼 센티미터, 이십이 센티미터, 뭐 이십오 센티미터, 뭐, 뭐 삼십육 센티미터 이렇게 다양하게 나오긴 합니다. 음. 하, 날이 점점 더 추워지고 있습니다. 더 추워서 밖에 못 나가기 전에 스피닝 장비 드시고 카이젤 달아서 출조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필드에서 더 좋은 조과로 만나 뵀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